자, 정신간호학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프로이드의 정신성적 발달 단계 중 같은 성의 부모와 자신을 동일시하고 초자아가 발달하는 시기. 자, 같은 성의 부모와 에, 자신을 동일시하는 거. 남자 같은 경우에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 에, 엘렉트라 컴플렉스가 있죠. 이게 예, 남근기 때 생기는 거죠. 자, 구강기가 아, 보통 한 살까지, 예, 항문기가 한 세 살까지, 예, 남근기가 아, 여섯 살, 그러니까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죠? 그 다음에 초등학교 들어가면 잠복기가 되는 거예요. 입에서 항문이 발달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생식기계가 발달하고, 초등학교 들어가면 이제 몸에서 나오는 이런 변화보다는 음, 다양한 사회적인 뭐 요런 지식들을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자신의 몸에 대한 관심은 좀 떨어지는, 예, 그래서 잠복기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중학교 이상, 뭐 요즘에는 뭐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그죠? 음, 한 고등학교까지 이 차 성징이 발달하는 이제 생식기, 예, 요렇게 구분을 합니다. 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는 남자아이가 어, 자기 엄마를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경쟁자가 아빠죠. 어. 그래서 아빠를 제끼고 엄마를 독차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남자는 이제, 어, 아빠는 성인이고 힘이 세니까 아들이 엄마를 좋아하는 걸 아빠한테 들키면 아빠가, 어, 자신의 남근을 거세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불안해하는 시기죠. 그래서 그 좋아하는 감정을 숨기고 아빠의 행동이나 이런 걸 따라하면서 아빠하고의 갈등을 피하고 싶어하는, 예, 그런 걸 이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고 하는 거죠. 이제 반대로 엘렉트라 컴플렉스는 여자아이가 아빠를 좋아하는데, 예, 좋아하는 감정이 자신의 경쟁자인 엄마가 알까봐, 예, 불안해하는, 이제 이런 걸 엘렉트라 컴플렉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감정들이 생길 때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어, 같은 성을 가진 부모를 동일시하고 존경하고, 어, 그들의 행동이나 말을 따라하고 이런 거죠. 그래서 이 프로이드의 이론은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용어들, 개념들이 나오기 때문에 단순 암기로 뭐 문제를 풀 수는 있습니다만, 조금 정리를 해서 이, 이해를 하시면, 개념을 잡아놓으면 그 힘들게 암기를 좀 하지 않아도 돼서 그 개념만 잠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프로이드는 정신결정론, 어, 이렇게도 표현을 하거든요. 그 인간의 행동을 결정하는 원인은 인간의 정신에 있다.
그래서 인간의 정신이 되게 중요하고, 어, 인간의 정신을 이해하면 이 성인이 된 이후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정상에서 벗어나는, 예, 비사회적인 행동, 어, 이런 것들을 하는 걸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치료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프로이드가 그 인간의 정신세계를 설명을 할 때, 에, 사람한테는 의식의 세계가 있고, 요 의식의 세계 밑에 평소에는 음, 인지하지 못하지만 애써서, 어, 떠올리면, 음, 의식할 수 있는 전의식의 단계가 있고요. 의식, 전의식 밑에 그 하부에 아주 심층의, 어, 무의식의 세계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예, 근데 인간의 거의 대부분은 무의식의 세계다. 근데 이 무의식은, 예, 말 그대로 인지하거나 의식할 수 없는 세계죠. 그래서, 어, 인간이 태어날 때에는 의식, 전의식은 없고 무의식의 세계만 있는 상태로 태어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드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워-, 우리말로는 이제 원초아 이렇게 설명을 하죠. 이드, 원초아는, 어, 인간의 욕망, 어, 충동, 본능의 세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요 무의식의 세계, 욕망, 충동, 본능 이런 것들이 인간의 행동이라든지, 예, 성격을 결정한다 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무의식적 결정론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주 어린 시절에 기억나지 않는, 또 의식할 수 없는 그 무의식적인 욕망들, 어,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는데요. 어, 어렸을 적에 무의식적 욕망들이 이 사람의 기본적인 성격을 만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런 기본적인 성격이, 에, 앞으로 살아가면서 성인이, 성인이 된 이후까지 평생의 삶을 좌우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인간은 태어날 때 이렇게, 예, 무의식의 세계로 태어나긴 하지만 이제 자라면서 사회라고 하는, 예, 사회 환경을 만나죠. 사회는 이제 한 가정을 기-, 기본으로 봤을 때 내가 아닌 다른 사람도 다 사회의 일부분이 되는 거죠. 부모도. 자라면서 이 사회가 나의 욕망, 충동, 어, 본능 이런 것들을 무조건 다 허용해 주지 않죠. 그래서, 어, 한 인간은 이 사회, 인간을 둘러싼 사회와 끊임없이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음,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이 사회와의 갈등을 통해서, 어, 자라면서, 어, 어떤 행-, 어떤 행동을 했을 때는 잘했다, 아, 칭찬을 받을 때가 있고요. 어떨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어, 혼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의 피드백을 받게 되면서 만들어지는 게 초자아라고 어, 합니다. 이 초자아를 에, 프로이드는 슈퍼에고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 초자아라고 하는 거는 어, 사회적인 규범 이런 것들이 어, 인간의 도덕성, 도덕성으로 내면화되는 과정을 초자아라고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살면서 도덕적인 기준이 생기는 거잖아요. 어, 이런 거를 이제 인격, 예, 또는 사람의 성격 이렇게 이름 부르죠. 그래서 내가 어, 본능에 따라서 본능적인 행동을 했을 때 이걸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판단 기준이 되는 게 초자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초자아가 생기게 되면 나는 본능대로 하고 싶은 욕망이 있는데, 예, 사회에서는 허용이 되는 게 있고 허용이 안 되는 게 있어서 끊임없이 갈등을 하게 되는데, 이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게 있습니다. 그걸 바로 자아라고 하죠. 어, 프로이드는 이 자아를 에고라고 어, 표현을 했고요. 이 자아는 나의 원초적인 본능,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은데 주변 환경이 이거를 방해하는 때가 있기 때문에 아주 크게 도덕적으로 사회적으로 비난받거나 문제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현실적으로 어, 부-, 본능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걸 자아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본능에 충실한 거는 원초아인데요. 현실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수준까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는 능력, 아, 요걸 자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초자아라는 게 사실 아주 어릴 때부터 생깁니다. 그리고 이 자아라고 하는 거는 태어난 지 한 육 개월 정도만 되면 자아가, 어, 생기기 시작한다라고 해요. 근데 이 초자아가 집-, 집중적으로 발달되는 시기에는, 그러니까 아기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항이 생기는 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다가 저항이 생기는 게 대소변을 가릴 때쯤부터이거든요. 예, 무조건 엄마가 허용을 안 해줍니다. 나는 싸고 싶을 때, 예, 싸고 싶은데 언제부턴가 어, 이거 화장실 가서 해야 돼. 조금 참았다가 화장실 가서 볼일 보자. 아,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도를 하죠. 그래서 잘 참으면 어, 칭찬받고, 내가 못 참고, 어, 지려버리면 아, 뭔가, 아, 뭔가 <laughs> 계속, 예, 잔소리를 하죠. 그래서 이 초자아는 뭐 도덕적인 관념 뭐 이런 걸로 해석을 하는데, 갈등이 생기는 시점을 기억을 하시면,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칭찬을 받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칭찬을 못 받는구나, 칭찬을 받기 위해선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요런 거 생기는 시점이 바로 대소변을 가릴 때이다. 아, 요렇게, 예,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어, 이렇게, 어, 프로이드 시대에서는 이 무의식이 제일 중요한 개념이었었어요. 아, 무의식이 전부 다, 아, 모든 것을 다 결정하는 기본 단위인데, 그래서 이 자아라고 하는 것도 어, 프로이드는 이 무의식에서 리비도의 힘, 이 에너지를 이용을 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프로이드 이후에 후대 학자들은 이 에고라고 하는 걸 무의식에 의존해서 어, 발생하는 어, 이런 기능을 가진 게 아니다. 프로이드 이론은 무의식을 너무 강조해서 어, 사람들이 이 스스로 노력을 해서 개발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좀 제한한다 라고 어, 반박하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에고는 그 뒤에 나오는 학자인 에릭슨 있죠. 에릭슨 엄청 시험에 많이 나오죠. 이 에릭슨의 심리사회 이론 있죠. 여기 심리사회 이론에서는 이 에고라고 하는 거는 무의식에서부터 비롯돼서 발달된 그런 개념이 아니고 무의식하고는 좀 별개로 독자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독자적으로 기능을 한다. 자아에 대한 독립성을 좀 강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에릭슨이라고 하는 거는 에고가 훨씬 더 중요하다. 이 에고를 잘 발달시키고 훈련시키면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에릭슨의 가장 중요한 핵심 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프로이드는 사람은 무의식에 너무 강한 지배를 받는다라고 하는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프로이드 이후의 학자들은 아니다, 무의식이 그렇게 강하진 않다. 우리가 살아보고 공부를 해보니까 에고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에고를 발전시켜서 더 좋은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키워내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이런 이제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요. 예, 같은 성의 부모를 자신과 동일시하고 초자아가 발달하는 시기는 아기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갈등의 순간에 에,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갈등에서 칭찬받고 싶어서 어, 도덕적 기준을 내면화시키는 이런 초자아가 발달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학문기 때도 어, 대변 가리는 것 때문에 예, 배변 훈련을 시작할 수 있는 시기이긴 하지만 소변까지 가려야 되는 요 시기가 훨씬 더 갈등이 많아요. 그러니까 초자아가 발달할 수 있는 건 학문기 때부터 시작은, 시작은 할 수 있지만 본격적으로 발달하는 거는 남근기에 해당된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제. 알코올 중독 환자가 내가 술을 마시는 것은 아내가 잔소리를 하기 때문이다. 자, 이 환자가 사용한 방어기전. 자, 갈등의 상태일 때 본인의 정신이 피폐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생기는 게 방어기전이죠. 자, 지금 여기 지문에서는 다른 사람을 탓하는 거잖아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어, 다른 사람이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내가 그 스트레스를 풀려고, 어, 나쁜 행동을 한다. 아, 이렇게 변명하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이나 사물을 탓하는 거, 요거 투사라고 하죠. 투사. 자, 전치. 예, 전치는 바꾼다는 뜻인데요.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대상이 있어요. 사람이 있어요. 아, 근데 내가 이 사람을 힘으로 이길 수가 없어. 꼼짝도 못해. 이 사람을 비난하는 게 아니고 나한테 만만한 사람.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혼나고, 어, 동생한테, 나한테 꼼짝 못하는 동생한테 화풀이를 하는 거죠. 이런 걸 전치라고 하죠. 그 뭐 우리 속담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한강에서 뺨 맞고 종로에서 화풀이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그런 걸 이제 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취소는 뭐죠? 취소? 없애버리는 거죠. 어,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 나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안 좋은 상황이 생겼어요. 이거 그냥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싶잖아요. 이게 제일 대표적인 게 강박적으로 손 씻, 손 씻기 하는 거잖아요. 나의 잘못된 생각, 나의 잘못된 행동을 없애버리고 싶은 걸 손을 계속 깨끗하게 씻으려고 하는 이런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 이런 걸 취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지화. 아, 주지화는 좀 지적인 영역에서 해결하고 싶어하는 거거든요. 자, 되게 심각한 안 좋은 상황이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나의 감정을 분리를 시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내 마음의 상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뭐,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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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 때문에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야. 마치 자기의 감정이 아닌 것처럼. 그래, 사람 그럴 수 있지. 예, 이렇게 돼버리면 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나쁜 감정으로부터 좀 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뭐 지적인 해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거 뭐 나중에 눌려놨던 감정이니까 언젠가는 폭발을 하죠. 그러니까 너무너무 받아들일 수 없는 아주 안 좋은 감정 상태를 좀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반동 형성이에요. 반동. 반대로 행동한다는 거죠. 예, 어떤 감정이라든지 어떤 욕구가 있는데 요거를 숨기고, 예, 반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 앞에서 배운, 예, 같은 성을 가진 부모로부터 동일시하는 거.
자기를 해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공포의 대상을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겉으로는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의 마음에 들게 해서 그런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하는, 예, 그런 것도 반동 형성의 한 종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어쨌든 남 탓하는 거, 예, 투사입니다. 자, 간호사와 대상자의 치료적 인간관계에서의 활동 단계의 특징. 자, 치료적 인간관계에서는 총 네 개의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요, 상호작용하기 전 단계예요. 그러니까 치료적 인간관계를 맺기 전의 단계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간호사 입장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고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장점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먼저 파악하는 겁니다. 아, 요거를 이제 자기 탐색, 아, 이렇게 표현하죠. 요 자기 탐색할 때 나오는 게 조하리의 창, 어, 있었죠. 나만 아는 거, 다른 사람이 아는 거, 나와 남이 모두 아는 거, 나와 남이 모두 모르는 거, 어, 요거 통해 가지고 이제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정의를 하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대상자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는 단계예요. 그 다음에 나도 알고 어, 대상자에 대한 정보도 있다. 그러면 이제 만나야 되겠죠. 여기 이제 초기 단계예요. 초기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계약입니다. 아, 우리가 어, 치료적 인간관계를 언제까지 하고 뭐 하루에 몇 시간 하고, 아, 요런 이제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신뢰감을 높이기 위해서 라포를 형성하고요. 그 다음에 얘기를 하면서 어, 대상자에 대한 문제점들을 파악을 하고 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간호진단을 내리죠. 그래서 목표를 세우고 어, 어떻게 간호중재를 할 건지를 하는 게 이제 초기 단계예요. 자, 간호진단이 끝났으면 간호중재를 적용을 해야 되겠죠. 이게 바로 활동 단계예요. 정신적인 문제로 치료적인 예, 관계를 맺을 때 일상적인 얘기할 때는 거부감이 없지만 실제로 그 사람이 상처받은 그런 감정에 대한 거, 안 좋은 기억을 떠올려야 되는 요 순간에는 저항이 생기죠. 왜 그때 거 일을 생각하면 예, 감정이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뭐 얘기 안 하고 싶기도 하고 피하고 싶기도 하고 어, 이런 저항이 생기는데, 이 활동 단계에서 이 저항을 없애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이 저항을 극복하는 단계이고요. 자, 요 단계에서는 어, 대상자의 자아, 아, 자아에 대한 개념을, 나는 어떤 사람인지, 예, 이런 걸 알게 해주고요. 자신의 문제가 뭔지 현실감을 높여주고요. 대상자에게 자신감이 생기도록 해주고, 요런 단계이거든요. 이런 그 저항을 극복하는 단계를 대상자의 건설적인 적응 기전이 발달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기 있죠. 대상자의 통찰력 증가로 대상자가 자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어, 알아갈수록 저항을 극복하고 예, 건설적으로 발전적인 예, 적용 단계, 적용이 아니고 적응이라고 해야 되겠죠. 현실에 적응하고, 아, 내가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야, 되, 해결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적응하는 예, 기전이 발달하는 단계를 활동 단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은 예, 종결 단계라고 얘기합니다. 활동 단계에서 어, 간호중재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오겠죠. 어, 그래서 목표를 달성했는지 이거에 대한 예, 평가를 하는 게 예, 종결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아, 단답형처럼 딱 질문, 질문 하나에 답이 딱딱 정해져 있는 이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그 이야기처럼 좀 그 흐름을 알고 있어야지 요 지문에 나온 내용들이 어느 단계에 들어가는지 좀 감을 잡기가 쉬우실 거예요. 한번 볼까요? 간호사의, 간호사의 대상자에 대한 선입견을 확인한다. 이거는 만나서 얘기해보면, 그죠? 여기 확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치료적 관계에 대한 계약을 수립한다. 이건 뭐죠? 이것도 초기 단계에서 나오는 얘기죠. 자, 간호사와 대상자가 상실이라고 하는 슬픔을 경험한다. 요 슬픔이 바로 예, 저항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활동 단계에서 나오는 거고요. 자, 대상자에 대한 문제 인식과 대상자와 함께 목표를 설정하는 거. 이건 뭐예요? 예, 간호 진단에서 하는 내용이죠. 뭐 이런 문제도 어, 단순히 암기해서 푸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한 몇, 몇 번만 예, 비슷한 문제 풀어보시면 예, 저 문제를 편, 어, 풀기가 편하실 겁니다. 자, 뇌의 컴퓨터 단층 촬영 검사를 하루 앞두고 불안해하는 환자의 감정 반영 기법을 적용한 의사소통. 자, 이거 치료적 의사소통 기술이죠. 우리 앞에 봤었던 치료적 인간관계, 예, 이거보다는 지금 보시는 치료적 의사소통 기술에 대한 문제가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국시 기준에서는. 그래서 치료적 인간관계의 단계에 대한 내용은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예, 치료적 의사소통 기술 이거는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시고 정리를 잘 해두셔야 돼요. 불안한 감정을 반영해서 대화를 하는 방법이에요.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불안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검사에 대해 겁이 나고 걱정이 되시는군요. 이거죠. 이게 대상자의 감정을 반영한 의사소통 방법이에요. 그죠? 요거를 우리가 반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저녁 급식은 안 해도 됩니다. 아, 불안한 내용은 없죠. 어떤 점이 가장 걱정되는지 말씀해 보시겠어요? 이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감정인지 모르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네, 이거보다는 구체적인, 예, 구체적인 검사에 대해서 겁난다 라고 하는 구체적인 감정을 언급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검사 시간이 삼십 분밖에 안 걸리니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조금, 예, 무책임한 상투적인 사무적인 말이죠. 음, 이거보다는 직접적으로, 예, 언급을 하는 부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이 반영이라고 하는 치료적 의사소통 기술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감정을 반영하는 게 있고요. 내용을 반영하는 게 있어요. 감정을 반영한다라는 얘기는 대상자가 아, 불안해하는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예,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불안해하는지가 좀 모호하다라고 생각했을 때, 예, 이런 식으로 아, 검사하는 게 겁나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딱 짚어주는 거죠. 아, 그러면 대상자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이것 때문에 불안하구나 라고 하는 애매모호한 상태를 아주 명확하게 의식할 수 있는 수준으로 탁, 예, 바꿔주는 질문이 되는 거죠. 이런 걸 이제 감정 반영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내용 반영이라고 하는 거는 뭘 주저리 주저리 뭐 얘기를 해요. 간호사가 그 내용을 듣고 딱 한마디로 어, 이거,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는 대상자의 생각을 간단한 단어나 언어로 내용을 딱 정리해 주는 거예요. 어, 이런 걸 이제 내용 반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네 문제밖에 안 풀었는데, 예, 시간 한 이십 분이나 걸렸네요. 자, 처음, 예, 언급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여러 해 나왔던 기출 문제를 풀다 보면 비슷한 문제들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복되는 부분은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방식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